제주하면 관광의 섬이죠. 그런데 최근에는 하나의 타이틀을 더 얻었습니다. 바로 카페의 섬이라는 타이틀이죠. 제주에는 변화하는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추어 카페, 라이프스타일 모든 것을 한자리에 모아놓은 곳이 있습니다. 커피, 체험, 축제가 함께하는 제주의 새로운 문화가 되었습니다. 바로 제주 카페스타입니다. 커피, 차, 원부자재, 제빵, 디저트, 로컬푸드, 음료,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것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주 카페스타에 저희 최강 패밀리가 다녀왔습니다.
아, 뭐 찍는가 보다, 저렇게.
미성년자를 위한 안내 데스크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드림이와 누림이와 강림이는 그곳에 가서 팔찌로 된 입장권을 발부받을 수 있었습니다.
강림이도 팔찌? 와. 아니, 이거 해야지 들어갈 수 있어. 봐봐, 오, 이쁘다. 엄청 이쁘잖아. 형아들도 하고. 와.
저와 아내와 우림이는 그 전에 미리 신청을 했었거든요. 신청을 했더니 문자로 바코드가 전송이 되었습니다.
아, 한, 한 명씩 가는구나.
그 바코드로 입장권을 배부받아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캔해 주시고 화면 저 보여주세요. 착용하고 입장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이거. 어, 강림이도. 응. 넌 없어, 넌 없어. 네, 성임. 네, 감사합니다. 드디어
카페스타 박람회에 입장합니다.
쭉 한번 들어보자. 돌려, 둘러보자, 먼저. 이거 마실 수 있는 건가 보다. 그지?
시험해볼 수 있는 거야? 아, 시험해볼 수 있대요.
네네. 와, 딸기. 와, 이거 봐봐. 이거 커피 머신 봐봐. 와. 오, 순대야.
뭐야, 이거 이쁘다. 뭐야? 음, 이거 맛있죠.
드셔보시면 알아요. 아빠는 고추랑 마늘까지 드셔보세요. 마늘도 맛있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칼을 잡고 붙이고 힘 빼고 당기면 돼요.
네.
힘 빼고.
오.
힘 빼고.
아, 이거, 이거 좋다. 손 안 다치고.
막걸리. 이거는 강, 네, 가운데 프레드 같이 있는 게 막걸리고요.
이게 막걸리.
막걸리요?
네, 제주. 오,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야, 막걸리?
네네.
다양한 커피, 다양한 음료, 다양한 빵과 다양한 디저트. 와, 정말 먹을거리가 풍부했고요. 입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너, 너 안 어울린대.
얘 어울리네.
어.
당신이랑.
아, 아니, 젤라또 아이스크림 준다고 여기 무료로 준다고 다 써.
아, 무료로 주는 거야?
근데 우리.
감사합니다. <laughs> 야, 강림이 맛있어? 네. 여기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신기한 것도 보고 하네. 그치? 어.
어, 이런 거, 이런 거.
음, 이쁘네.
이걸 이용한다?
어, 나가자. 아, 또 나갈 때도 찍어야 되는구나.
아, 우리도 찍어야 돼?
근데 나가면 제 입장이 안 되는 거죠. 아, 됩니다. 저요? 찍어.
어, 아가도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야, 많은 사람들이 찾는 또 그런 박람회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와서 어, 입과 또 눈이 즐거운 시간이지 않았나. 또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한 음식들, 음료들도 또 먹고 마실 수 있었습니다. 이제 가볼까요?
지금까지 최강 패밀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